안녕하세요. 김쌤과 옷 만들기의 김쌤입니다. 오늘은 맞주름이 들어간 고무줄 반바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일반폭 원단 한마 있으시면 돼요. 일반폭이니까 백십 센티미터 폭에 길이는 구십 센티미터 준비하시면 되고, 패턴은 기본 바지 패턴입니다. 앞판과 뒷판 있으면 되고요. 허리에 고무줄 넣어줄 거라서 삼 센티미터 폭 고무줄이고요. 본인 허리둘레에서 오 센티미터 뺀 길이만큼 준비를 해주세요. 그 외에 직각자, 방한자, 재단 가위, 핀쿠션, 그리고 초크 준비하시면 됩니다. 재단하고 나무 원단이기 때문에 정확한 한마 모양은 아니고요. 길이는 아래쪽에 반 접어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구십 센티미터 길이고 폭은 팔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한마가 있으면 허리 벨트 부분 식서 방향으로 십 센티미터 정도 잘라주시고요. 남은 원단을 가로로 반으로 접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저는 위쪽에 애매하게 남은 원단들이 있는데 이걸 가지고 허리 벨트는 이어서 쓰려고 합니다. 바지 패턴은 통이 넓은 바지이기 때문에 어떤 패턴이든 가지고 있으신 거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반바지의 길이는 여기 미디선에서부터 십 센티미터까지 해줄 거고요. 그래서 앞판과 뒷판 둘 다 미디선에서 십 센티미터 선 그려놨습니다. 밑단 시접은 사 센티미터 줄 거고요. 원단을 가로로 반으로 접어주셨으면 아래쪽에 시접 부분 사 센티미터 선 먼저 그려주세요. 바지 미디선에서 십 센티미터 내려온 선에 맞춰서 올려주시고요. 밑단 시접은 사 센티미터지만 그 외의 시접은 다 일 센티미터 주시면 됩니다. 앞판은 이렇게 놓고 뒷판은 미디 튀어나온 부분이 반대로 가도록 올려주셔야 돼요. 이게 기본형 슬림한 바지 패턴이기 때문에 바지 통이 많이 좁아지거든요. 그래서 밑 아래 선이 이렇게 휘어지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나가서 미디선을 다시 그려줍니다. 적당히 곡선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곡자가 있으시면 곡자로 그리셔도 되고 곡자가 없으셔도 이거는 바지 통이 넓기 때문에 이 선이 많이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러고 나면 앞판 패턴을 벗겨주시는데 전체를 다 벗기지 마시고요. 바지 중심선이 있는 곳까지만 벗겨주시면 돼요. 바지 중심선에 맞주름이 하나 들어가려고 해서 그렇습니다. 바지 앞판에서 미디가 튀어나온 쪽만 벗겨주시고요. 뒷판도 벗겨주시는데 미디선에서 십 센티미터 내려온 선과 바지 밑단 시접 사 센티미터 있는 선 맞춰주시고요. 뒷판은 이쪽 편을 다 벗겨주시면 돼요. 옆선은 벗겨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골선으로 만들 거라서 그렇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센티미터만큼 더 가서 밑 아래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면 한 가지 확인할 게 있는데, 요쪽 끝에서부터 요쪽 끝까지 길이가 얼마가 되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여기 끝에서 여기 끝, 허리 끝에서 끝까지 재보면 육십사 센티미터가 나오는데요. 고무줄 바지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허리긴 하지만 여기가 힙을 통과할 수 있을 만큼 폭이 돼야 되거든요. 앞판과 뒷판이 붙어 있으니까 여기는 이분의 H 이상은 돼야 되고요. 예를 들어 힙둘레가 구십육이다. 그러면 여기는 사십팔 센티미터 이상만 되면 됩니다. 지금은 육십사 센티미터니까 사십팔 센티미터를 빼주게 되면 여유분이 십육 센티미터가 남거든요. 앞판에 맞주름 분량은 십이 센티미터를 주고 나머지 사 센티미터 남는 부분은 뒷판에 여유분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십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선을 그려주세요. 주름의 중간인 육 센티미터 폭도 하나 그려주시면 좋고요. 십이 센티미터를 그리고 나면 다시 앞판을 가져와서 바지 중심선에 십이 센티미터 떨어진 선을 맞추고 바지 밑단선 반바지 길이만큼 맞춰주고 나머지 이쪽 선을 벗겨주시면 돼요. 허리 부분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도록 선을 그려주시고요. 이제 재단을 하는데 맞주름 분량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제 시접을 그려주는데 허리 시접도 전체적으로 일 센티미터 주시면 돼요. 재단을 할 때는 바지의 밑단이 살짝 좁아지기 때문에 바지단을 접어서 잘라주세요. 그러면 여기가 좁아졌다가 바지단이 살짝 바깥쪽으로 향하게 됩니다. 허리 부분은 주름이 접힌 상태로 바로 잘라주시면 돼요. 반대편 바지도 밑단 접은 상태로 잘라주시고요. 이쪽 부분은 바로 재단을 하지 말고 잠깐 그대로 두세요. 제가 뒷판 미디 부분을 살짝 남겨놓으시라고 말씀을 드린 게 여기를 맞춰 보셔야 돼요. 원래 맞는 패턴이었지만 이 센티미터 나가면서 여기랑 여기랑 선을 새로 그렸기 때문에 길이가 달라졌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선대로 접어서 요 길이가 같은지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길이가 다를 경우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이가 나면 여기 선은 새로 그려주셔야 돼요. 바지 밑단선 맞췄을 때 지금 길이가 차이가 나거든요.
자, 이게 길이가 왜 차이가 나냐면 이게 바지가 되게 슬림한 바지였어요. 그리고 긴 바지였기 때문에 요 밑 아래선 그리는 방법이 반바지 할 때랑은 조금 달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나고요. 반드시 반바지로 바꿨을 때는 요 부분을 꼭 확인하셔야 돼요. 바로 완성선대로 잘라버리시면 여기 길이 짧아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기 밑 아래선 길이가 같아지면 됩니다. 맞주름을 접은 상태로 잘랐기 때문에 여기 허리선 부분이 약간 이렇게 되고요. 반대편에도 위치를 표시를 해야 돼서 고기 부분은 살짝살짝 가위밥을 주셔도 돼요. 대칭되게 두 장이 재단이 끝이 났습니다. 온전한 한마를 가지고 계시다면 백십 센티미터 폭에서 식서 방향으로 십 센티미터 폭으로 원단을 미리 벨트감을 잘라 놓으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벨트감은 고무줄 폭이 육 센티미터예요. 그러면 시접까지 생각했을 때 대강 사 센티미터라고 생각을 하고 전체 폭은 팔 센티미터 되도록 재단을 하겠습니다. 제가 십 센티미터를 가장자리에서 잘라 놓으세요 라고 한 건 고무줄 폭이 각각 다를 수도 있고, 그리고 가장자리는 대부분 셀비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셀비지 부분 잘라내고 나면 대강 팔 센티미터가 남거든요. 몸판을 재단하기 전에 벨트감은 옆에서 십 센티미터 먼저 잘라내고 시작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벨트 부분까지 재단이 끝이 났으면 제일 먼저 할 일은 요 맞주름 부분 박아주는 건데요. 저쪽에서 봤을 때 이렇게 요렇게 마주보는 맞주름이 들어가는 거고요. 위쪽은 박아서 고정을 해줘야 되는데 요 상태를 이렇게 박아주게 되면 잘못하면 요 사이가 벌어지기 때문에 안쪽에서 다트 박듯이 박아주셔야 돼요. 이쪽 선하고 이쪽 선을 박아주는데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박아서 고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주름 끝부분은 터지기가 쉽기 때문에 되돌아박기 해주시고요. 두 번 정도 되돌아박기 해주시면 되고요. 아래쪽 부분에도 이쪽 선과 반대편 선을 핀을 꽂아주세요. 오 센티미터 정도까지는 박아주고 아래쪽은 그 선에 맞춰서 핀을 꽂아준 다음에 다림질을 해줍니다. 여기 부분이 박혀 있으면 맞주름이 되려면 요렇게 접혀서 다려줘야 됩니다.
핀 뽑고 다시 한번 다려주세요. 앞부분에 이렇게 맞주름이 생기고요. 위에 부분은 다림질을 해놨지만 여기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요 윗부분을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주름이 고정되도록 박아주세요. 겉하고 겉끼리 마주대고 밑 아래선 박아주세요. 밑 아래선을 박아주고 나서 두 겹같이 오버록을 치셔도 되고요. 이번에는 오버록 없이 여기 부분은 쌈솔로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반바지라서 바지가 짧기 때문에, 그리고 바지 통도 넓기 때문에 충분히 쌈솔로 할 수 있어요. 요쪽이 앞판이고 이쪽이 뒷판인데, 쌈솔은 한쪽 시접을 짧게 잘라주고 나머지 긴 시접으로 짧은 시접을 싸서 박아주는 겁니다. 저는 스티치를 뒷판 쪽으로 보내고 싶거든요. 내가 스티치를 보내고 싶은 쪽 시접을 짧게 잘라주셔야 돼요. 저는 그래서 뒤쪽 편 시접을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접이 일 센티미터인데 잘라주는 거는 영 점 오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도록 잘라주셔야 돼요. 펼쳐둔 상태에서 시접을 보내고 싶은 쪽으로 다 보내주시고요. 여기를 접어서 바지통이 좁고 긴 경우에는 이렇게 봉제를 할 수가 없고요. 바지통이 넓고 짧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합니다. 이쪽 선 따라서 한 줄 더 박아주세요. 안쪽에서는 스티치가 두 줄이 보이고요. 바깥쪽에서는 스티치가 한 줄이 보입니다. 그러고 나면 바지 밑단 시접 사 센티미터 줬으니까 이 센티미터씩 두 번 접어서 박아주세요. 양쪽 다 바지단까지 봉제가 됐으면 이제 미디 부분 박아주겠는데요. 아무 쪽에나 한쪽만 뒤집어서 한쪽은 겉, 한쪽은 안이 나오도록 해주시고요. 겉이 나온 걸 안이 보이는 쪽 안으로 넣어주세요. 겉하고 겉끼리 만나게 되고요. 미디 선 쭉 같이 박아주시면 되고, 쌈솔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여기서처럼 스티치가 보이거든요. 미디 부분이 스티치가 보이는 게 싫으시면은 여기는 두 겹같이 오버록을 쳐주셔야 되고요. 나는 스티치가 있어도 상관이 없다 하시면은 쌈솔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냥 캐주얼한 반바지보다는 약간 맞주름이 들어가서 여기 부분에는 스티치가 보이는 게 이쁘지 않을 것 같아서요. 저는 이쪽을 두 겹같이 오버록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한 색깔의 오버록 실이 없어서 그냥 흰색으로 쳐줬고요. 여기 미디 부분은 본인 외에는 볼 일이 없는 부분이니까 그냥 다른 색깔로 쳐줬고요. 여기 바지 밑아래선 같은 경우에는 바지 통이 넓다 보니 앉거나 하면 살짝살짝 보일 수가 있어서, 그리고 밑 아래선 부분은 길이도 짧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많이 보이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쌈솔로 해줬고요. 한번 박고 오버록을 쳤을 경우에는 터지기 쉬운 부분에는 한 줄 더 박아주시는데요. 같은 부분을 박을 게 아니라 일 밀리미터 정도 살짝 떨어져서 박아줄 거고요. 여기가 앞판이고 뒷판인데 앞 미디 부분에서부터 뒤 미디 부분, 엉덩이 부분 여기가 제일 힘을 많이 받고 잘 터지는 곳이거든요. 요 정도까지 원래 박혀있는 선에서 일 밀리미터 정도 떨어져서 한 줄 더 박아주세요. 완성선이고 거기에서 일, 이 밀리미터 정도 떨어져서 한 줄 더 박아줬습니다. 여자 옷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쪽 편이 올라와야 되거든요. 이쪽이 올라온 것처럼 보이려면 시접이 이쪽 편으로 가줘야 됩니다. 이쪽 방향으로 다려줄 거고요. 다림질 끝이 나고 나면 이쪽 부분에 스티치로 눌러주시면 더 좋아요. 여기가 아무래도 힘을 받게 되면 자꾸 벌어지면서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부분을 디귿자 모양이 되게 스티치로 눌러주세요. 여기는 이쪽 아래쪽을 다림질을 하고 나서 이렇게 스티치를 눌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벨트 부분 달아줄 건데 완성된 바지에 허리둘레랑 길이를 맞춰서 표시를 하고 벨트는 박아서 링처럼 연결을 해주세요. 고무줄도 일 센티미터 겹쳐지게 놓고 박아서 링처럼 연결해주세요. 벨트는 다려주는데 박은 부분 가름솔로 다려주시고요. 다시 반으로 접어서 다려주세요. 저는 원단이 모자라서 연결을 하다 보니 절개선이 두 군데지만 절개선끼리 반 접어서 앞중심과 뒤중심을 표시를 해주겠습니다. 절개선 사이에 중심선은 뒤중심에 맞출 거고 앞판에는 앞중심이랑 맞춰줄 거고요. 절개선이 하나일 경우에는 원래는 왼쪽 옆선으로 가게 하는 건데 지금 이 바지는 옆선이 없이 붙어있는 바지거든요. 그래서 절개선 하나일 경우에는 그 절개선이 뒤중심으로 가게 해주시면 돼요. 벨트 사이에 고무줄을 끼운 다음에 벨트 두 겹과 몸판 한 겹, 세 겹을 같이 박아줍니다. 고무줄은 같이 박히면 안 됩니다. 박다 보면 고무줄이 짧기 때문에 이렇게 모자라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미 박은 부분을 당겨주세요.
빠진 부분 없는지 확인하시고요. 두 겹같이 오버록 이렇게 쳐줬고요. 그러고 나면 주름이 앞판보다는 뒷판 쪽으로 좀 조금 더 가도록 고무줄을 만져주세요. 앞판에는 주름이 많이 들어가면 맞주름도 있고 배도 좀 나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앞판에는 주름을 조금 덜 넣고 뒷판 쪽으로 주름이 조금 더 들어가게 해주시고요. 이 상태로 두면 안에서 고무줄이 꼬일 수가 있기 때문에 땀수 크게 해서 이 벨트 사이를 한 줄 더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앞중심하고 뒤중심 접었을 때 여기 길이가 같은지 확인하셔야 돼요. 혹시나 앞중심이나 뒤중심이 돌아가면 그쪽 부분으로 주름을 좀 더 보내주세요. 잘 보이지 않는 뒤중심에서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 바늘을 내려 꽂고 나면 고무줄을 당겨서 잘 펴지도록 합니다. 바지가 완성이 됐고요. 그러고 나면 한번 다려주는데 이렇게 정확하게 원래 주름선대로 다려주셔도 됩니다. 이 상태로 다려주게 되면 아래쪽이 입게 되면은 벌어지거든요. 벌어지면서 여기가 이렇게 들리기 때문에 조금 어색할 수도 있어요. 아래쪽 부분 다린 걸 펴서 차라리 이렇게 자연스럽게 벌어지게 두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는 주름을 다릴 때는 원래 주름선보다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씩 나가서 다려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옷은 종이가 아니잖아요. 접은 대로 그대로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 입게 되면 또 거기 부분이 벌어지기 때문에 원래 주름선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씩 나가게 자연스럽게 벌어지도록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벌어지게 되고요. 맞주름이 들어간 반바지가 완성이 됐습니다. 앞 중심선에 십이 센티미터 폭의 맞주름을 넣어줬고요. 이번에는 옆선 없이 앞뒤판 패턴을 연결해서 재단을 해줬습니다. 뒤는 주름이 들어가서 이런 모습이 되고요. 위에 오 센티미터 정도는 주름을 안에서 박아줬고요. 터지지 말라고 겉에서 디귿자 모양으로 스티치를 줬습니다. 일반 폭 원단 한 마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바지이기 때문에 반바지 만들어 보세요. 제 영상 클릭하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